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요즘 사람들을 만나면 좀 웃으시나요? 저보고도 잘 안 웃으시는 것 같아. 교회 식구들이 지나가면서 뭐 표정을 알 수가 있어야지. 웃고 가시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만나면 반갑고 좋죠. 빨리 이런 시간들이 잘 지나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모든 것들이 잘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clears throat> 지금 8월 한 달 동안 제가 주로 뭐 낮예배 시간 이렇게 요나서 말씀을 전하려고 했지만은 좀 몇 번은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아서 이번 주는 주일밤, 3일밤 요나서 말씀을 계속 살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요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 요나가 지금 어디 있냐면 <clears throat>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죽지 않고 살아있죠. 굉장히 놀라운 일이에요. 어떻게 물고기 뱃속에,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물고기 창자 속에서 살 수 있는지, 살아있을 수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건 우리 상식에도 일반적인 그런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상식에도 전혀 맞지 않는 일이에요. 물고기 창자 속에서 3일 3야를 버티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고 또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물고기를 보내시고 사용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요나가 물고기 창자 안에 살아있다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면 뭐 그럴 수 있겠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하기도 하죠. 요나는 물고기 창자 안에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부터 언급했듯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어떤 장소에든지 또 어떤 종류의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살폈듯이 요나는 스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요나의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 바로 기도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이 되면 대체적으로 뭘 합니까? 절망하고 맙니다.
이게 우리들의 대부분이 취하는 태도예요. 절망적인 상황은 우리를 그대로 절망으로 이끌고 끝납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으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요나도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이 요나를 보면 참 흥미롭기도 하고 좀 이해가 안 되기도 하는 면이 굉장히 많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래요. 그래서 진짜 내가 야, 참 이해 못할 일을 그렇게 왜 많이 하는지 요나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일 너무나 많이 듣고 잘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인생길을 가지 않고 자꾸 곁길로 가고 비탈길, 오솔길, 가시밭길, 돌짝길 이런 길로만 가는지 이해를 못할 때가 있는데, 요나를 보면 아, 우리 인생이 정말 그런가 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처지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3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닷 가운데 던지셨다 그랬어요. 주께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주께서, 주의 파도. 그러니까 이 요나는 하나님에게서 모든 이유를 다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잘못했고 하나님을 어떻게 피할 수 없다는 것도 이제는 알게 되었고, 그 하나님께서 풍랑도 물고기도 다 예비해서 지금 요나가 이런 처지에 자신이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요나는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여기까지 온 데는 사실은 무엇 때문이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역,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하나님과 채널이 맞지 않은 것, 그것 때문에 요나는 지금 물고기 창자 속까지 던지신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여기에 두셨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해 주실 것이다, 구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 참 요나가 복합적이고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이런 면들이죠.
요나는 자신이 처한 위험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스스로 살아날 길이 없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 피하려고 했지만 못 피했잖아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숨었지만 하나님 못 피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물고기 창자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려움을 요나 자신이 내 힘으로 이겨내고 내 힘으로 극복하고 내 힘으로 무엇을 모색할 수 없다는 것을 요나는 이미 알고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 손 드는 거죠. 우리가 버틸 때는 잘 버팁니다. 어지간할 때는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은 두 손 들죠. 요나도 지금 버티고 버티고 버티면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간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아, 내가 어떻게 지금 이 물고기 창자 속에서, 조금 이따도 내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마는 이 물고기 창자 속에서 내가 어찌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요나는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결론에 도달하기를 나는 이제 죽었구나. 나는 이제 죽었구나. 내 힘으로 죽어버린 이 상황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구나. 그러므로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구나 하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신의 힘과 능력과 방법과 지혜와 그 무엇을 동원해도 살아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나는 살아날 방법이 없어서 이제 죽겠구나. 하지만 구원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다. 이런 고백이 가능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절망의 순간에 있다면, 내가 물고기 창자 속에 있다면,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스올이라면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이제 죽었다. 나는 이제 죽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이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는 스올보다 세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절망을 절망으로 끝낼 사람이 아니에요.
자, 봐요. <clears throat> 요나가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지금 물고기 창자 속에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사실은 요나서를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그런 생각을 할지도 모르겠지만 우리가 성경을 보면 기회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요나는 소망이 없는 절망의 나락으로 모든 것을 끝낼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요나가 누굽니까? 요나가 누구예요? 요나. 지금 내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성경의 인물을 설교할 때는 그 인물에 나를 대입해야 한다고. 특별히 요나는 그런 구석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처한 형편과 상황과 환경이 비록 어느 정도 수준인지 모르지만 그것이 절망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소망 없는 절망으로 끝낼 사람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요나를 보면서 우리는 아는 거예요. 기회가 있어요. 반전의 기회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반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회복의 기회가 있습니다. 역전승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거예요. 상황만 놓고 보면 물고기 창자 속에 들어가 있는 요나에게 뭔 소망이 있어요? 여기서 소망을 말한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해요. 끝난 거예요. 하나님은 끝났다고 하는 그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시고 기도하는 데 입술을 하나님은 바라보시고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하셔요. 월요일 날 우리 신학교 동기 목사님 몇 분, 제가 거기서 막내인데 제일 큰 형님이 저보다 17살 많은 분이세요. 17살 많고 그 다음은 14살 많고 그 다음은 10살 많고 그 다음은 몇 살 많냐? 10살 많고 7살 많고 4살 많고 그러고 제가 막내야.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월요일 점심 이렇게 했는데 그 점심을 하는데 맨 그 장형님 아들이 의사예요. 상당히 실력 있는 의사예요. 그 의사가 이제 카드를 줘가지고 실은 초청은 제가 했는데 밥은 그냥 그 의사 아들이 준 카드로 얻어먹었어요. 근데 제가 그 의사 아들 그 집사님 얘기를 제가 여러분에게 언젠가 한 적이 있어요.
그 집사님이 전남대 화순 전대병원 그 교수로 있을 때 거기서 첫 수술 들어갈 때 저한테 전화했어요. 목사님, 제가 첫 수술 들어가는데 기도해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얼마나 잘 준비하고 할 텐데 수술은 제가 하지만 생명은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야, 참 기특하고 좋다. 제가 대학 시절, 뭐 아니지, 대학 시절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어릴 때 고등학교 시절부터인가 제가 다 봤던 친구인데, 그리고 언젠가 그 친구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저는 목사님의 기도가 필요해요. 제가 광주에 있을 때 섬기던 교회 서리 집사님이었기 때문에 저는 목사님의 기도가 필요해요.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의사도 포기한 일을 목사님은 기도하시잖아요. 할렐루야 아닙니까? 뭐 때문에 그래요? 그게 믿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처한 그 상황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지고 육신이 무너지고 건강이 무너지고 물질이 무너지고 인간관계가 무너지고 다 이제는 틀렸다고 안 된다고 못한다고 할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들에게 반전의 기회가 있고 또다시 우리들에게 회복의 기회가 있고 또다시 우리들에게 역전승의 기회가 있다고 하나님 앞에 입술을 열어 기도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의 사람이 경험하는 절망은 무엇으로 바뀝니까? 위대한 고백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다르게 살 사람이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세상이 감당 못합니다. 세상이 다 뒷걸음질 쳐도 앞으로 전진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세상이 다 주저앉아도 일어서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란 말이에요. 믿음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이 있냐 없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경험하는 절망은 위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이어지는데 바로 그 고백이 오늘 본문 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아멘. 어떻게 이런 기도가 가능하냔 말이에요. 바닷속 깊은 곳, 물고기 창자 속 아무런 소망이 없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요나는 그렇게 깊은 곳에 던져졌고 이것이 꿈인지 이것이 생각인지 이것이 기도인지 알 수 없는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나는 거반 죽은 상태나 마찬가지죠. 그런 상황 속에서 요나의 처지는 참으로 힘들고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절망의 자리에서 요나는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정도 되어야 기도를 포기합니까? 요나쯤 되면 포기할까요? 이 자리에요, 우리는 요나처럼 될 만한 사람, 요나처럼 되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요나의 기도는 스올보다 어떤 절망보다도 더 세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기도는 그 힘이 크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요나의 처지를 조금 세밀하게 살필 필요가 있겠죠. 도대체 요나가 어떻단 말인가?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둘러쓰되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하세요? 5절에 있는 말씀, 물이 나를 둘러쓰되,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깊음이 나를 애웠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쌌나이다. 둘러쓰되, 애웠고 쌌나이다. 이게 어떻게 이해되는 거예요? 우리 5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물이 나를 둘러쓰되 영혼까지 하였사오며 깊음이 나를 애웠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쌌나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 죽게 됐단 말이에요. 죽음이 눈앞에 있단 말이에요. 죽음이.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을 뭐라고 그래요? 저승사자가 나 끌고 가고 있다고 표현할 정도예요. 끝난 거예요, 이제. 방법이 없어. 여러분, 이 세상에 죽음보다 더한 절망은 없습니다. 죽음보다 더한 절망은 없는 거예요. 요나는 이제 절망하고 포기하고 완전히 끝나고 있어요. 요나에 대한 사형 선고가 이미 내려진 거예요. 요나의 상황이 그래요. 요나의 상황이. 실제로 요나의 그 고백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고 땅이 빗장으로 막았다는 거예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더 이상 갈 수 없는 곳, 요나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기 말씀을 보면 물이 둘렀고, 그 말은 여러분 물이 그냥 물이 아니에요. 더운 날 우리가 마시는 물이 아니라 바닷물이에요. 이미 요나는 그 물이 다 물을 뒤집어 쓴 거예요. 목구멍까지 그 바닷물이 다 차 있는 거예요. 이미 목구멍까지 다 물이 차 있는 거예요. 애웠고 감쌌다. 이 말씀을 보면은 깊음이 나를 애웠고, 여러분 물고기 창자 속에 무엇이 있을까요? 보일까요? 목구멍까지 그냥 온몸이 바닷물이 다 채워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눈을 뜰 수도 없고 떠도 의미가 없고, 뜰 수도 없고 떠도 의미가 없고, 온몸은 꼼짝할 수 없이. 내가 그래서 이 장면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우리 오찬성 전도사에게 그 나무 아니 저 종이 박스를 이렇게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 초록색 박스 테이프 있죠. 박스 테이프 가지고 온몸을 미라차만 한번 뚫뚫 말아가지고 보여줘 볼까. 이 요나가 아무런 일도 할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말로 설명을 어떻게 하기가 부족해요. 상상력을 동원할 수밖에 없어요. 바닷물이 다, 그리고 물고기 창자 속에 그 오염된 것들이 다 뒤집어 씌워져 있고 눈은 뜰 수도 없고 온몸이 그 끈적끈적하고 어두캄캄하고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더 내려갈 곳이 없어요, 요나는. 그래서 요나는 스올의 입구에, 산의 뿌리에, 땅의 빗장에, 구덩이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 한 가지 한 가지 단어들이 보세요. 스올의 입구에, 산의 뿌리에, 땅의 빗장에, 구덩이에. 에스겔서 28장에서도 이 구덩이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을 친 요나가 반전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고백하는지 볼까요? 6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 싸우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요나는 더 내려가지 못할 정도로 내려갔어요. 끝까지 내려간 거예요. 자, 여기서 요나가 내려가는 것을 멈춘 것이 내려갈 만큼 다 내려갔으니까 멈췄을까요? 더 내려갈 것이 요나의 표현대로 스올의 입구, 땅의 뿌리, 이 산의 뿌리, 땅의 빗장, 구덩이.
이제 내려갈 곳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려가는 것을 요나가 멈췄을까요? 아니에요. 요나가 더 이상 내려가는 것을 멈출 수 있었던 것은 그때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그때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움직이지도 못하고 빛도 없고 목구멍까지 다 가득 차버린 그 죽음의 냄새들, 죽음의 상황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멈춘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 생각인지 기도인지 무엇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요나는 하나님을 부른 거예요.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요나의 고백대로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이 요나서는 요나가 이 경험을 한 나중에 기록한 책이잖아요. 땅이 오래도록 나를 막았다. 그 빗장으로. 3일 3야를 그 속에 이루고 있었다니까. 근데 어떤 이러고 있었는지 어쩐지 나 모르겠어. 어떤 모양으로 있었는지 모르겠어. 삼켜버렸으니까 물고기가. 여기서 중요한 것 두 가지는, 첫째, 우리는 내려가는 것을 멈춰야 한다. 내려가는 것을 멈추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멈춰요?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게 우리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속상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해결 방법 없고 무너져버린 것, 경제, 건강, 가정, 모든 것들, 이런 상황 속에서 더 내려가는 것을 멈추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찾아야 돼. 그리고 두 번째로, 스올보다 기도가 세기 때문에 우리는 즉시 기도의 자리에 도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난 어떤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주어진 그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정말로 끝까지 간다면 절망이라고 표현할 만한 그 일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비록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면전에서 도망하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그 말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내가 방법이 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첫 주일 낮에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비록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에게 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요 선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죽음의 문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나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설령 내가 하나님의 징계와 벌을 받아서 고통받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조해서 포기하면 안 돼요. 절망해서 포기하면 안 돼요. 안 돼서 포기하면 안 돼요. 이유야 어떠하든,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이든 아니면 내가 만난 또 다른 어려움이든 상관없어요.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찾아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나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이 처한 그 절망의 상황, 고통의 상황, 문제의 상황, 해결하지 못하는 그 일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가 인생이 아무리 어둡게 보여도 여러분, 포기하면 안 됩니다. 포기는 그리스도인의 언어가 아니에요. 포기가 그리스도인의 언어가 될 때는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내어놓을 때, 그때 외에는 포기는 그리스도인의 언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언어는 무엇입니까? 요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언어들을 보면은 죽고 싶다, 보기 싫다, 다 싫다, 힘들다, 차라리 사라지고 싶다, 전부 다 부정적이고 극단적이고 절망적인 언어들이에요. 그런 일들은 뉴스에 자주 등장해요. 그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할 말이 없죠. 이런 상황을 만날 때 할 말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는 한마디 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한다. 기도할 수 있다. 기도가 내 상황보다 훨씬 세다. 기도가 스올보다 훨씬 세다. 우리 모두는 왜 뻔한 이야기 속에 답이 있다는 것을 거부하면서 살아갈까요? 수천 번, 수만 번 들어도 기도가 답이라고 생각도 안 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생각도 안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에 대한 말씀을, 기도에 대한 교훈을 수천 번, 수만 번 들었을 텐데 정작 내 앞에 만난 상황 가운데 기도를 생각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해요. 왜 그래요? 믿음 때문이라니까. 우리가 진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물론 이것도 극단적인 언어이기는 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믿음이 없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가는 삶의 믿음, 생활의 믿음, 실제적 믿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살아가야 할 자세, 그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시편 23편 4절에 보면 다윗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잊으면 안 될 것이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스올보다 세다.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내가 만난 어떤 상황보다 힘이 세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만난 어떤 상황 때문에 무너지고 내가 만난 어떤 상황 때문에 절망하지만 기도는 그것보다 훨씬 힘이 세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물고기 창자 속 캄캄한 그곳 절망의 그 순간에 하나님을 찾아 반전을 이루었던 요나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내가 만난 어떤 상황보다 기도가 세다는 것을 증명하고 다시 축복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보다 기도가 훨씬 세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